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졌네요. 코로나가 좀 주춤해지는 것 같지만 아직 마음 놓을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모두 건강에 유의하세요. 선거 때마다 나는 거의가 찍은 사람을 당선시키지 못했습니다. 아마 내가 소수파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정치인 중에서 나는 홍준표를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소신 있고 설득력 있는 말솜씨, 그리고 상대를 제압하는 이론, 그 속엔 분명 지나칠 만큼 상대방을 비하하거나 또 불쾌하게 하는 그런 말투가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볼 때 그의 말을 막말이라고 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진보는 뻔뻔하고 보수는 비겁하다고 한 그의 말은 오늘날의 정치권을 아주 잘 표현하는 그 명언이라고 봅니다. 나는 이처럼 간결하면서도 현실을 꿰뚫는 그 홍준표의 말을 들으면 가슴이 후련해지기까지 합니다. 지금의 정치권에서는 정말 저질적인 막말이 홍수가 나듯 판을 치고 있습니다. 이런 저질적 막말에 비한다면 홍준표의 말은 솔직하고 유머러스하며 또 통쾌하기까지 합니다. 배짱도 있다고 봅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지금의 야당을 재건할 만한 사람은 홍준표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는 다분히 영웅적 기질도 있다고 봅니다. 정치권 밖에서도 장래가 촉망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윤석열 검찰총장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그가 벌인 수사는 정말 모질 만큼 가혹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속으로 증오도 많이 했습니다. 지금은 그의 수사의 칼날이 무능하고 뻔뻔한 권력의 정점을 향하고 있어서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도 환호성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그는 사법정의를 실현하는 또 다른 영웅적 기질이 있는 유망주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그가 권력에 굴종하지 않고 또 다른 차라리 부러지는 한이 있어도 휘어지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 유심히 지켜볼 만한 인재가 있습니다. 바로 평론가 서정욱입니다. 그의 평론을 들으면 서로 결과가 빗나갈 때도 있기는 하지만은 통쾌함의 극치를 맛볼 수 있습니다. 자신감도 있고 간결하면서도 거침없는 평론, 그리고 정의심. 그래서 나는 그 서정욱 변호사를 차세대의 지도자로서의 자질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홍준표 그리고 윤석열 또 서정욱, 이 세 사람을 나는 현세의 난국을 타결할 수 있는 쓰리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서 나는 아직도 미래를 낙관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분들도 많겠습니다만 현실의 정치권이 비정상적으로 치닫는 것을 보며 소시민으로서 한마디 말씀드렸습니다.